오늘 소개하실 음료는 헛개차 되시겠다. <laughs> 첫 번째, 헛개차는 깨를 싫어하는 사람들, 예를 들어서 헛깨? 음식을 해줬어. 근데 딱 먹고 딱 보고서 헛깨? 헛깨? 하는 사람들한테 이거를 주면은 깨 못지않은 효과가 있다. 어? 이게 첫 번째. 두 번째, 아빠들 아재 개그 할 때, 아재 개그들. 아빠들 아재 개그 할 때 이제 막 사람들이 안 웃어줘. 그러면 어때? 아빠들 반응이? 헛개 참, 헛개 참, 헛개 참 할 때 이 헛개차를 드리면 아버지들 그 민망함이 정리되는 그런 효과. 어? 페인트 칠하지 말고 도베로만 <laughs> 도베로만 <laughs> 이런 아재 개그 할 때 헛개 참, 헛개 참 할 때 헛개. 또 전날 술이 만땅이 돼갖고 남편이 들어와가지고 술이 안 깨는 거예요. 술이. 어? 술이 안 깨. 그래가지고 계속 자고 있어. 그때 헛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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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때 이 헛개차 요거 이거 이 병으로 그냥 막 사정없이 그냥 막 이렇게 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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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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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개차의 효능. 여러분 술 많이 드시고 헛개차 드시고 건강하시무스.